막내가 하죠. 네, 만들게요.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지?
아니, 끊어.
에?
연결해.
어, 됐다.
안 올라가지네? 연결해야 되는구나.
내가 안 끄는.
이거 끊어진대, 형님. 여기다.
한 번 더 써야 돼요. <clears throat> 양쪽에 써야 된다고.
어?
아, 하나만 연결할 수 있구나.
아, 형님, 여기 오른쪽 붙어보세요.
음.
끊을게요. 하나, 둘, 셋, 점프. 오케이. 형님, 여기,
<laughs> 못 올라와.
됐다. 아!
<laughs> 뭔 소리야?
어이!
쟤 왜 못 올라와?
음.
형님, 여기서 어떻게 올라가요?
왜 못 올라와?
좀 더 짧게 해, 짧게. 뭐야, 더 짧게 해. 어, 그 정도면 되겠다.
어, 그거 너무 짧은 거 아니?
아!
아니, 2단 점프를 해!
2단.
넌,
형님, 같이,
너무 짧은데?
같이. 오!
길게 눌러, 길게.
스페이스바로요?
음.
스페이스바, 오.
어, 아.
아니, 그냥 올라와도 돼.
어.
저거 무슨 인장 같은 거 그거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 그래.
뭐야.
어, 어.
I wonder if a wizard magicked that box up the tree.
돌진, 돌진, 돌진. 아니,
아니! 쟤 틀어라!
아, 아, 아. 어?
어, 꼈는데?
근데 <clears throat> 이름이 똑같은 거 아니야?
아, 이거. 아, 이게 왜 못 올라와?
뻘쭘?
진짜 그 점프 개 못해, 진짜.
어렵네. 뭐야, 이게.
공격하는 거.
아!
야, 씨.
야, 너 빨리 와.
어어어!
어떡해?
근데 런처야지.
My trusty shield.
어? 할 수 있음, 캘님.
그냥 올라가고 없애. 저, 됐다.
아!
아이고, 저런.
아!
<laughs>
Hello there, little friend.
어우,
어어.
<laughs> 뭐야.
당근조.
오.
Is this normal magics?
안 돼!
I don't know.
낚였다, 씨.
Maybe.
아, 이거 하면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고!
어,
죽는다고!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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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위, 위, 위.
Pontius wandered off into the woods and found something curious there.
와, 와, 와.
A hidden path leading across the rocky highland.
<laughs> 어떻게 사?
이제 이거 타고 가야 돼, 타고 가야 돼. 타고 가는 거야, 타고 가는 거야. 타고 가는 거라고.
아니, 나와!
내 거야.
아, <laughs> 나랑 똑같이 죽었어.
형님 같이 가.
<laughs> 야,
뭐야?
어, 이거 뭐야.
에라이 보게. 오, 뭐야. 아니,
<laughs> 그 생각 못했네.
깜짝이야.
뭐, 이렇게 하면 뭐 어떻게 하라고. 아니, 올라가서, 여기, 오른쪽에 올라가서 저거를. 너 먼저 올라가라고!
아니, 아니, 그 올라, 아, 죽지 마요. 어?
오.
비명 소리가?
여기 먹어야 되지 않아요?
오셈. 나 오셈.
오.
안 돼.
에.
줄대 위에 올라와봐.
뭐야, 어떻게 살았어?
무적입니다만?
근데 왜 줄 갖고 거길 못 올라가는 거야? 왜 굳이 점프를 하는 거야? 줄이 있는데.
들어왔습니다. 에, 아, 아.
We need to pass the Red Rose Inn on our way back to the road.
에.
Theirs is the best stocked kitchen outside of the initials before.
<laughs>
It stands for Lovely Cutpurse.
뭐야?
뭐야?
Does it?
왜 다들 하나같이 바로
Does it really?
아,
떨어짐? 아니, 여기 밑에, 밑에, 밑에. 반사시켜. 여기 밑에 맞추라고. 굴절시켜서.
아, 준영이 한조 개 못해. <laughs>
아, 오케이. 아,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위로, 좀 더 위로.
됐다.
아, 좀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뭐야, 이거 맞추는 거 아니야? 어디 맞추는 거지? 아, 여기구나.
일단 이거 맞춰봐. 여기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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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그다음 저기 해야 돼.
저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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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반대편. 응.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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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좀 더, 좀 더, 좀 더.
니가 틀어.
어? 아.
니가 움직이라고.
안 돼, 각이 안 나오는데?
각이 안 나와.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오른쪽, 좀 더 오른쪽 가봐요.
아, 이거 어렵다.
<laughs> 아니, 니가 움직이라니까? 이쪽으로 와.
아, 아, 그렇네.
소름 돋아.
반사. 아, 여기 거의 저기다, 여기다 세워보세요, 캘님. 반사시키게.
야, 한조하기 글렀다.
아!
어? 이거 망한 것 같은데, 이거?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
이거 상자로 아, 안 되는구나. 지금 호환이 이제 안 되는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딱 알았어, 딱 알았어. 이렇게 하다가, 매달렸다가,
이거 상자 해줄 테니까 이어서 고정해놔.
어, 여기다 고정해, 고정.
아, 그렇네.
고정은, 어,
땡기라고. <laughs>
니 풀지 말고 땡기라고.
휠을 돌리라고. <laughs> 네가 가지 말고.
어,
아, 그 다음에,
너 거기 있으면 또 갇힌다. 이거
치워보세요, 치워보세요, 치워보세요. 강 나옴, 강 나옴, 강 나옴. 아, 예, 그거 치워보세요.
오, 피지컬.
피지컬. 오마이야.
한조님,
아, 좀만 기다려.
한조님.
좀만 기다려. 우와!
오, 까비.
아니, 이 한 끗 차이로 안 된다고?
제갈래 화살이니까
어림없는 소리.
아니, 이 한 끗 차이로 안 눌러진다고?
좀만 올려봐. 우리 팀 먼저 뭐해?
해줘! 내가 해야 되는구나.
저 너무 웃긴데?
<laughs> 아니, 그거, 야, 그거 맞아?
뭐라도 해봐야지. 마우스 너무 벌벌 떨려.
<laughs> 오버워치보다 힘든 거 아니야 이거?
오, 해줘, 고.
어어어.
야, 씨, 야.
야, 너 빨리 와.
어어어.